제육 호 태풍 카눈이 북상하면서 집중호우와 함께 강풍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집중호우와 강풍에 대한 대비를 윤혜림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태풍은 강한 비바람을 몰고 옵니다. 조금이라도 침수된 지하차도와 도로는 절대 지나면 안 됩니다. 작은 교량에도 물이 고이기 시작하면 무리해서 건너지 말아야 합니다. 하천도 수위가 높아질 때는 주변 접근을 삼가야 합니다. 농촌 지역은 작물 침수에 대비해 주변으로 물길을 확보해야 합니다. 논두렁은 무너지지 않도록 비닐 등으로 덮어둬야 합니다.
기상청에서 많은 강수량이 예보되거나 호우특보가 발표되면 상습 침수 지역, 계곡, 하천 주변, 해안 저지대, 지하시설 등은 침수될 위험이 있으니 접근하지 않아야 합니다.
강풍으로 인한 피해도 대비가 필요합니다. 바닷가에서는 높은 파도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고 어선들을 단단히 고정시켜 해일에 대비해야 합니다. 강풍이 불 땐 유리창이 깨질 위험이 큽니다. 창문과 창틀은 단단히 고정하고 이음새를 따라 테이프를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층 건물 밀집 지역은 순간적인 빌딩풍에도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건물 간판 근처는 물건들이 떨어질 수 있으니 미리 건물 안으로 간판들을 옮겨놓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외출하셨다면 나무나 전신주 근처로는 다니지 않아야 하고 창문과 같은 유리창 근처도 유리가 깨지면서 다칠 위험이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외출 시 낙뢰가 발생할 때는 몸을 낮추고 안전한 장소로 대피해야 합니다. KNN 윤혜림입니다.